시월 구일 월요일 아론과 레위인의 직무란 제목으로 민수기 십팔 장 일에서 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구속사의 말씀이 깨달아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릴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아들들과 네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네 아들들은 너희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네 형제의 레위 지파 곧 조상의 곧 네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위인은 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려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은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의 직무를 다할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 형제 레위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네 아들들은 제단과 휘장 안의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즉 거기 가까이 하는 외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일 절에 성소에 대한 죄는 불법으로 성소에 들어가거나 성소 안에 성물을 함부로 취급하여 하나님의 거룩성을 훼손하는 죄를 일컫습니다. 일 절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는 제사장이 직무를 수행하다가 저지른 잘못으로 제사장들에게는 특별한 책임이 있기 때문에 잘못에 대해 생명으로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이 절의 증거의 장막은 회막 또는 성막이라 부르고 그 안에는 언약궤가 모셔져 있기에 증거의 장막이라고 불렀습니다. 합동하다는 둘 이상의 조직이나 개인이 모여 행동이나 일을 함께하는 것을 말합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하나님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시고 레위인에게는 그들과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을 관리하는 직무를 주십니다. 또한 성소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성막에는 외인이 접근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주일학교 교사들이 맡은 직무를 하나님의 선물로 여기고 학생들의 구원을 위해 책임을 다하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직분 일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성소에서 일하는 직분자에게 성소에 대한 죄를 담당하게 하십니다. 고라 일당처럼 하나님의 질서에 도전하고 그분의 일을 비방하며 성소를 더럽히는 일이 또다시 일어나지 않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특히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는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추가로 담당하게 하십니다. 이는 곧 직분의 권세와 영광에 취하지 말고 맡겨주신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책임을 다하라는 뜻입니다. 이처럼 제사장인 나도 내게 맡기신 지체들의 구원을 위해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오늘 내가 가족과 이웃의 구원을 위해 담당해야 할 책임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 합동 이에서 사 절의 내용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신 하나님이 레위인에게는 그들과 합동하여 장막의, 장막의 모든 일과 회막을 관리하는 직무를 주십니다. 그러면서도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하십니다. 직분을 수행하되 질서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가정과 직장, 교회에서 각자 맡은 직분이 있습니다. 그 자리는 내 뜻을 이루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권세를 악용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구원을 위해 지체들과 합동하여 질서를 지켜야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지금 나는 교회 공동체에서 어떤 일에 합동하고 있습니까? 내 생각을 앞세우면서 항상 내가 다 했다고 생색내진 않습니까? 세 번째, 선물 오에서 칠 절의 내용입니다. 하나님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제사장의 직분을 주신 것도 형제 레위인을 택해 그들에게 주어 회막의 일을 돕게 하신 것도 선물이라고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완전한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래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내 공로와 자격으로 얻은 대가가 아닙니다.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감사가 깊어질 때 구원을 위해 감당해야 할 사명이 보입니다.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성도가 해야 할 순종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현재 내 삶이 다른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선물이 되도록 내가 수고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저의 구원을 위해 완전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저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날마다 감사가 깊어지게 하옵소서. 교회 공동체 안에서 세워주신 질서에 순종하며 구원을 위해 책임을 다할 수 있도록 힘을 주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무신론자 레위인이란 제목으로 정찬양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목회자이신 저의 아버지는 죄를 담당해야 하는 제사장 직분으로서 저에게 늘 회개하며 매일 말씀으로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린 시절부터 아담과 하와의 아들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난 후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라고 하는데 아담의 가족 외에 또 다른 사람이 누가 있었지라는 등 말씀에 대한 의심이 있었습니다. 주일학교 선생님께 여쭤보면 그냥 믿어라고만 하시니 의심이 불신으로 번져 어느새 제 마음 한구석엔 성경은 그저 소설일 뿐이라 생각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다 대학을 졸업할 즈음에 부모님은 제게 신학대학원 진학을 권유하셨습니다. 차마 거절하지 못한 저는 졸업만 하겠다는 마음으로 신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저를 어린이를 돕는 사역자로 또 레위인으로서 합동하는 직무로 불러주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에 대한 불신만 커지니 무신론자가 되어갔고 이 길을 권유한 부모님을 원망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분노했습니다. 도살장에 끌려가는 소처럼 울분을 토해내며 신학교를 겨우 졸업한 저는 철저한 무신론자가 되어 하나님은 없다며 우울감과 자괴감으로 자살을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죽기 전에 지푸라기도 잡아보자는 심정으로 저는 성경의 역사적, 철학적, 과학적 증거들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점점 알아갈수록 성경의 분명한 여러 증거에 압도된 제게 하나님은 그분이 살아계심을 믿도록 돕는 성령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제야 저는 하나님을 그저 소원을 빌며 나오는 자판기 속 신쯤으로 생각한 죄, 하나님을 의지적으로 불신한 죄를 토설하고 저를 살려달라며 주님 앞에 엎드리게 되었습니다. 지금 저는 성경 말씀을 보지 않고는 하루도 살 수 없는 곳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무신론자 레위인인 저를 돌이켜 말씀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회막의 일을 돕는 사람으로 불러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휴일인 오늘 부모님께 점심 식사를 대접하겠습니다. 돌아오는 주일 청년부 소그룹 모임에 간식을 준비해 가서 리더를 돕겠습니다. 입니다.